안녕하세요. 김치명인 이하연입니다. 아, 오늘은 지금 콜라비 시리즈를 좀 찍고 있는데요. 요즘 비건 김치가 대세인 것 같아요. 자꾸 어린아이들이 그 젓갈 들어간 김치를 잘 안 먹어서, 우리는 그게 젓갈 들어간 게 더 맛있는데 자꾸 비건 김치를 올려달라고 하는 분들이 많으세요. 제가 오늘은 콜라비로 무를 대신해서 콜라비로 채를 썰어 놓고요. 어, 절임배추 오 킬로그램로 하는 거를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음, 지금 재료를 보면요, 비건 김치이기 때문에 젓갈이 전혀 들어가지 않거든요. 동물성은 전혀 안 들어갔어요. 그래서 사과 하나하고 배를 하나 썼고요. 요즘 여름김치에는 부추하고 쪽파 들어가면 좋아요. 이게 부재료고 무채 대신 콜라비채로 쓰려고요. 그리고 이건 절임배추는 이렇게 하나, 이게 한 폭이고요. 이게 두 폭이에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서 음, 젓갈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 간을 소금으로 해요. 그래서 이게, 어, 물이 한 컵 반 정도 되고요. 소금이 토판염이 육십 그램인데 미리 이걸 좀 녹여놔야 돼요. 그래야 간이 골고루 되거든요. 그래서 먼저 녹여놓고, 자, 녹는 시간에 저는 무채랑 이거 콜라비채랑 좀 썰을게요. 자, 콜라비채는 먼저 이렇게 썰어주세요. 그 여름 무가 온열 무 맛이라고 해서 좀 맵기도 하고 당도도 떨어지고 그리고 그 아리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여름 콜라비가 당도가 육 점 팔 브릭스나 돼서 굉장히, 어, 배추김치가 맛있어지는 그런 거예요. 제가 실험 다 해봤어요. 너무 맛있거든요. 그래서 올려드리는 거예요. 자, 무채로 이렇게 넣으세요. 그냥 콜라비 채로 썰어서 넣으시면 돼요. 자, 배추 절이는 방법은 예, 작년에 올렸던 영상에 다 있어요. 한 포기에도 있고요. 어, 또 스무, 뭐 스무 포기 영상도 있고 열 포기 영상도 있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절이는 방법은 그거 찾아서 보세요.
사과도 비건 김치여서 젓갈이 안 들어가서 사과도 하나 썼어요. 그냥 껍질째 채 썰어주세요. 비건 김치 담을 때 이것저것 넣고 육수를 끓인다고 하거든요. 저는 육수 안 끓여요. 그냥 바로 넣어요. 육수 끓이지 않고 그냥 바로 넣고 소금을 맛있는 거 써요. 비건 김치에는. 그러면 김치가 익어가면서 아주 맛있거든요. 재료를 이렇게 끓이지 말고 바로 넣으세요. 그래야 그 재료에서 우러나는 침출수가 김치 국물에 우러나와서 더 맛있어요. 사과는 껍질째 썼는데 배는 깎아서 쓰세요. 배가 비싸서 불편하시면 달게 먹고 싶다면 유기농 설탕 한 스푼 정도, 그 정도만 넣고 해보세요. 자, 배채. 자, 배채도 넣고요. 그 다음에 여름에는 이제 부추하고 쪽파만 두 가지만 쓸게요. 쪽파는 좀 넉넉히 넣으셔도 되고요. 자, 부추 부재료. 음, 부추는 피를 맑게 하기 때문에 김치 부재료는 아주 좋아요. 여름에는 갓이나 미나리가 안 좋기 때문에 갓은 아예 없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부추로 대타로 쓰세요. 옛날에 우리 어머님들이 재료 없다고 김치 안 담갔거나 그러지 않았어요. 없으면 없는 대로 하셨고, 또 비슷하게 또 쓸만한 걸로 또 대체해서 다 하셨거든요. 자, 이렇게 쪽파 쓰시고요. 자, 부재료도 다 됐네요. 그럼 고춧가루로, 고춧가루 세 컵이에요. 예, 많다고 생각하면 두 컵이나 두 컵 반으로 줄이셔도 돼요. 예, 세 컵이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먼저 묻혀준 다음에 나머지 고춧가루 넣고, 하나 다른 거하고 방법은 같아요. 일반 김치하고 채만 콜라비채로 들어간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넣고요. 아까 이게 소금 물이거든요. 간을 소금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새우젓, 액젓, 뭐 진젓 아무것도 없죠. 그리고 여기 지금 덜 녹았어요. 이걸 다시마 물로 다시 녹여주세요. 이렇게. 이게 골고루 소금이 녹아야 간이 골고루 배지, 안 그러면 어, 소금이 덜 녹은 데는 더 짤 수가 있거든요. 어느 데는 짜고 어느 데는 싱거울까 봐 조금 이렇게 녹여주시고요. 자, 여기 생강 넣고, 자, 이 체에다가 골고루 이렇게 뿌려주세요. 자, 제가 이 김치를 일부러 그 고흥 갔다 와서 담아서 먹어봤는데요. 콜라비 씹는 맛도 굉장히 아삭거리고, 어, 무하고 또 다른 그 색다른 맛이 있어요. 자, 하고 찹쌀죽을 마저 넣으세요. 이렇게. 자, 나머지 다 버무리세요. 전체 절임배추 오 킬로그램에서 이 양념으로 하면요, 한 칠 점 오 킬로그램 내지 팔 킬로그램 가까이 나올 거예요, 김치가. 자, 여기도 검정깨 한 스푼 넣었어요. 이렇게 해서 이쁘라고. 눈으로 보는 것도 또 음식을 육십 점 먹고 들어간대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넣고요. 안 들어가는 것보다 들어가면 훨씬 예뻐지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소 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계절마다, 어, 지역마다 재료 있는 대로 골고루 담가 드세요. 재밌어요. 자, 양쪽 이렇게 남겨놨고요. 이거는 사분의 일 포기로 이렇게 했어요. 요즘 음식들 막 배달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. 저는 제 입맛에는 안 맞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그냥 김치에다 이렇게 누룽지 끓여서 척척 걸들여서 먹는 게 좀 맛있어서 정말 김치 없이 못 살 것 같아요. 예. 앞으로 김치 재료들이 더 좋은 게 많이 나올 거예요, 아마. 근데, 어, 요즘 양채류, 외국에서 들어온, 음, 김치 재료 중에 저는 이 배추김치에 콜라비 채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좋아서 하는 거예요. 안 좋으면 안 하죠. 자, 그리고 제가 해서 좋았던 거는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고 있는 거예요. 보세요. 음, 이 양념 가지고 딱 이렇게 하면 맞아 떨어지거든요. 올 봄에 배추가 많이 커요. 그러니까 보통 한 삼 점 삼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이 정도 되는 게 요즘 사 킬로그램까지 됐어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올 봄에 비가 많이 와서 그렇대요. 그러니까 감안하시고, 레시피는 그냥 지금 올려드린 게 오 킬로그램로 올렸으니까 만약에 뭐 세 포기를 했다 그러면 그런 걸 감안해서, 감안해서 양을 조절하시면 돼요. 가감하시면 돼요.
자, 이렇게 두 포기 그 분량 그 레시피대로 했는데 양념이 딱 맞아 떨어졌어요. 매실청 설탕 없이 담그는 김치 영상이 아마 이 영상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, 저는 음식이 맛도 있어야 되지만 건강하고 맛있어야 된다고 보기 때문에 가능하면 첨가물 없이 김치를 담그는데 저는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무, 콜라비채 남은 거는 위에다 이렇게 덮어주세요. 덮어주시고 이걸로 한번 싹 닦은 다음에, 옛날에는 김치 국물을 만들어 따로 붓는데 요즘은 그렇게 안 붓고 그 배추에서 침출수가 우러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로 이렇게 해서 덮어주시고요. 마무리하세요. 한 이게 아, 칠 점 오에서 팔 킬로그램 가까이 될 거예요. 이 정도 하면. 자, 대한민국 김치를 세계로!